오늘의 날씨도 흐림.
조리개 다 열고 찍어.
어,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아침을 먹습니다. 오빠가 차린 아침 브런치 느낌.
딸기잼이랑 프렌치 토스트.
예요. 이요.
우리도 아침 먹자.
갑자기 대뜸 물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만 먹기 미안하니까
<laughs>
많이 먹어.
음, 여러분 바깥이 지금 단풍이 엄청 들었어요. 커피.
먹어? 맛있겠다.
아우, 맛있어 진짜로.
어.
음.
음. 얘가 잼.
와. 살짝만 덜어서 엄마가 만든 딸기잼. 음, 맛있다. 이 식물들 흙에 뿌려주려고 달걀 껍질을 모아놨어요. 여기 이런 봉투가 있어가지고 넣어서 잘게 부셔줘요. 잘게 부셔졌다. 네? 여기 밖에서 키우던 고추랑 방울토마토거든요? 여기 잘 열렸죠? 얘네들한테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오늘 우버이츠에서 어, 주문을 했어요. 에이앤더블유라는 곳에서 햄버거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지금 오빠가 자고 있어가지고 좀 기다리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저 먼저 먹으려고요. 일어났어? 나 배고파서 먼저 먹으려고 했는데.
오빠 깨우지.
오빠, <laughs> 오빠 너무 열심히 자가지고. 오빠가 급 일어나서 같이 먹습니다. 어니언 링. 오, 어젯밤부터 먹고 싶었는데 어니언 링. 유. 저는 치킨버거를 시켰지요. 그리고 여기
남은 거예요?
어니언 링도 있어요. 몰라, 되게 그럴싸해 보이는 이미지로 시켰거든?
어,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별로 안 그럴싸해. 맛이 어때?
괜찮아.
그래? 좀 식어가지고.
몰라?
오늘은 해가 잘 뜸. 여기에 다 익은 토마토를 따갈 거예요. 짠. 그래서 또 이만큼 수확. 그리고 여기 보면 새로 나고 있는데 이 꽃이 난 곳에 열매가 생기거든요.
저거를 켜봐.
그래서 여기 꽃 말린 게 달려 있어요. 오.
밥을 먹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음.
딱 좋은데?
제가 오늘 친구 선물을 샀거든요. 친구 선물은 바로 여기 올레 클렌징 브러쉬예요. 친구가 우리 집에 왔을 때 이 클렌징 브러쉬 타사 제품이긴 한데 그걸 썼는데 뭔가 만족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못 사고 이 올레 전동 브러쉬로 하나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꼭 편지 적었고, 그다음에 친구한테 이거 블러셔 나눔하기로 했거든요. 이것도 같이 포장을 하려고요. 집에 요런 거 사놨지. 하지 말까? 그냥 이렇게 할까? 이렇게 했고, 그냥 이렇게 하면 밋밋하니까 뭔가 끈을 달아줘야겠어요. 짠! 옛날 느낌 나게 포장했어요. <coughs> 창고, 창고, 창고에 왔어요. 창고. 우리 몇 층이 이게?
삼 층.
그래?
뭐 가구 같은 거 보관하는 사람들도 이 층이고.
아, 먹고 트리랑 골프채를 가져갑니다.
No, I'm not gonna I 아,
뭔가 되게 옛날식 같다. 문이 닫힙니다. <laughs>
앞쪽도 닫고.
내려간다.
문을 닫고 다녀야지. 저 아저씨들이 안 닫았구만.
그러니까. <laughs>
또 문도 내가 열어야지. 이 끈 어디 갔지?
갖고 내립니다. 뻥. 와. <laughs> 안 차올라. 이제 일 차 발효가 끝난 거래요. 음, 삼 등분 해가지고 이 차 발효를 합니다.
어, 뜨거운데?
네, 식빵 냄새다. 풀었으니까 이거를 밀대로 밀어야 돼. 짠. 어, 이게 너무, 이게 너무 크네? 아, 일단 넣어. 일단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또 발효를 시켜요. 짠. 살짝 부풀었는데 유튜브에서는 여기 일 센티미터 남겨놓을 정도로 부풀어야 된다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팬이 제가 반죽한 것보다 많이 커가지고 그냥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계란물을 발라야지 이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완전 빵!
응.
와, 완전 빵! 미쳤다!
어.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성공했다! <laughs> 꺼내줘요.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일단 외형은 성공이야.
우와. 진짜 빵이네. 어, 냄새도 좋아.
우와, 궁금해. 맛이 궁금해. 이거 좀 식혔다가 이렇게 사람들 뜯던데. <laughs>
음.
빵! 어제 만든 빵인데요. 내가 뜯었지. 좀 모양은 잘 나왔고 여기를 뜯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엄청 부드럽고 이렇게 오, 맛있다.
우와. 퀄리티가 우와. 음.
맛있어?
음. 와, 진짜 맛있어.
나도. 음,
어,
음, 진짜 우유식빵이야.
맛있어요. 이거 발사믹 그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음.
이거 먹어. 음, 음.
<laughs> 음.
이거 먹고 또 먹어.
음.